전국적인 부동산 하락장을 광주광역시도 피해갈 순 없었습니다. 광주광역시 상급지 중 하나인 광산구 수완지구의 수완자이 아파트 매매가가 일억 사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신고가가 팔억 칠천만 원이었었는데 구월 이일 실거래가 칠억 삼천만 원으로 약 십육 퍼센트 하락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광주에서 이천십칠 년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인 무등산 아이파크 아파트도 억 단위 하락을 했습니다. 종전 신고가 팔억 오천만 원에서 구월 팔일 칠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하락했습니다. 또 실거래된 거 말고 여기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로 올라와 있는 물건 두 개를 가져왔는데, 이 로얄층에 있는 요 매물 가격이 현재 칠억에 나와 있어서 이 가격으로 실거래가 체결된다면 십팔 퍼센트의 하락 거래가 예상됩니다. 두 아파트뿐만 아니라 광주는 최근 여기 매매가, 그 전세가, 시장 강도와 동반 약세 중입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고 있죠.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광주 부동산이 확실하게 하락을 하고 있구나, 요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광주광역시의 연도별 아파트 입주 물량입니다. 파란색 반은 과거 데이터, 붉은색은 앞으로 입주를 앞둔 예정 물량입니다. 광주 아파트의 현재 조정은 신축 아파트의 입주로 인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신축 아파트 입주가 끝나면 다시 상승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전국에서 광주 아파트만 하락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가 전세가가 다 하락 중입니다. 따라서 이는 광주광역시 자체 문제가 아니라 전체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거시경제 문제일 가능성이 크고 금리 인상이 현재 가장 큰 요인입니다. 여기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기준금리 때문에 대출을 끼고 있는 매매가 전세가가 전국적인 동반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론은 광주 아파트는 금리 인상이 끝나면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입주 물량도 적고 시장 흐름도 타 지역보다 훨씬 괜찮은 상황입니다. 사실 광주는 전국에서 그나마 투자를 검토해야 할 몇 안 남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타 지역보다 훨씬 괜찮습니다. 그럼 광주광역시의 입주 물량과 인허가 물량을 살펴보고 대표 아파트들의 가격 변화와의 연관성 한번 분석해보고 추후 미래 아파, 미래의 광주 아파트의 가격의 상승 가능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입주 물량 그래프가 다시 나왔습니다. 이 입주 물량으로 이 년 내에 계획된 공급 물량을 확인할 수 있고 이에 따라 대응 전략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광주의 입주 물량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는 공급이 그래도 풍족한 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공급이 다소 부족했으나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최근 십 년 동안 가장 많은 세대 아파트가 광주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보통 아파트 공급이 많아지게 되면 광주와 같은 대도시도 전세가의 영향을 받습니다. 매매가는 투자 수요가 껴있어 예측이 어렵지만 전세가는 실수요 가치로 책정이 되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가 입주할 때 주변의 전세가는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수요가 풍부한 서울도 일시적으로라도 입주 물량이 전세가에 영향을 받는 적이 많았습니다. 뭐 예를 들면 송파구 헬리오시티 입주할 때 그 주변 전세가 한번 큰 하락을 했었고, 최근 송파구의 마천 거여랑 북위에, 북위례 쪽에 입주가 한번 터졌을 때 그때도 주변 전세 시장이 약세를 보였었고, 가장 최근에는 성남, 경기도 성남 쪽도 약간 그런 영향을 받았어요. 광주 전체 아파트 매매가 전세가와 입주 물량의 상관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매와 하단 연도별 입주 물량을 주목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녹색 선, 녹색 바들이 월별 입주 물량이고 요 파란색이 연도별 입주 물량입니다. 그 빨간색 바, 여기 큰 네모로 입주 물량이 적었을 때, 광주 아파트 입주 물량이 적었을 때를 이렇게 별도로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빨간색 요거 네모 박스로. 이거 보면 광주는 놀랍게도 매매 시장 강도가 입주 물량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전세보다 매매가가 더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위의 자료로는 광주광역시 전체 아파트 가격에 대한 자료라 이게 매매가와 전세가를 정확히 판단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추가로 광주 대표 아파트를 뽑아서 입주 물량과 전세가와 매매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수완 현진 에버빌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위치는 수완지구 안에서 여기 동그라미 친 요 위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까 언급한 것처럼 광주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부족했던 시기는 요 빨간색 바 표시된 이천십오 년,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일 년도였습니다. 해당 시기, 여기 빨간색 막대에 해당하는 시기에 해당 아파트의 가격은 초록색 선인 전세가와 매매가, 전세가 매매가, 전세가 매매가가 전부 다 동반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좋은 투자 시기는 광주광역시의 아파트 가격을 모니터링 하다가 요거처럼 이렇게 전세가가 오르기 시작하고 매매가는 오르기 전에 요, 요 구간 있잖아요. 요 구간. 네, 요 일, 이 개월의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광주에서 학군으로 유명한 남구 봉선동의 대장 아파트 중 하나인 봉선 삼 차 한국 아델리움 아파트입니다. 마찬가지로 공급이 감소되었던 이천십오 년, 십팔 년, 이십일 년 여기 빨간 막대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 여기 전세가, 전세가 매매가, 여기 전세가와 매매가, 여기 전세가와 매매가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 봉선 삼 차 한국 아델리움 아파트가 광주의 대장 아파트 중 하나이기 때문에 투자 수요도 몰려서, 어, 매매가가 전세가 올라가는 것보다 매매가가 훨씬 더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함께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 전세가율이라고 요 매매가를 전세가로 나눈 이 비율인데 요게 같이 낮아지는 모습이 함께 관찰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후 중장기적 이 년 이후에 광주 아파트 입주 물량은 인허가 착공 물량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광주 아파트의 인허가 착공 물량을 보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 감소세죠. 인허가 착공 신고는 저 이제 건물 지을게요 하고 이제 지자체에다가 신고를 하는 거라 보통 인허가 착공 시점 요 이때부터 삼 년, 사 년 이후에 입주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그 인허가 신고 물량들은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입주가 되기 때문에 광주 아파트의 공급이 앞으로도 부족할 거를, 죄송합니다. 부족하다고 네, 얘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는 광주 아파트가 올해 딱 닥친 입주 물량만 좀 마무리돼도 내년부터는 전세가가 오를 수 있습니다. 전세가 시국이 이러니까 당분간 월세가 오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금리가 떨어지면은 전세가 다시 오를 거예요. 그럼 이거는 임대차 가격이 상승하며 매매가를 밀어 올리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요 전세 전망 지수인데, 요게 케이비부동산에서 부동산 중개업소에 전화를 해가지고 부동산 소장님들한테 지금 전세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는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이게 시장을 선행하는 선행지수로 하나로 표현이 되는데, 현재 광주의 전세 전망 지수는 칠월부터 쭉 하락하고 있어요. 부동산 소장님들이 생각할 때 아, 광주 전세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입주와 금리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겠죠. 왜냐면 여기 칠월 뭐 이때 칠월부터 구월까지 입주 물량을 보면 엄청 많아요. 여기 엄청 많습니다. 입주 물량이. 그래서 여기 영향을 받아서 전세가가 쭉 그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광주 아파트는 그럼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광주는 과거 사례를 보니까 공급 물량이 부족해지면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반 상승하더라. 근데 광주 아파트의 입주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후로 부족하다. 그리고 인허가 착공 물량을 봤을 때 장기적으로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 입주 물량이 부족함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전세가 혹은 월세가의 상승을 보면 입주 물량이 소화되는 것이 보인다. 근데 요게 금리 인하가 되는 시점이 월세에서 전세로 넘어가는 그런 걸 유발하기 때문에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 네. 그래서 요 금리가 인하되는 시점에 이 광주의 전세가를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고 전세가가 뭔가 오르는 그런 느낌이 있다. 이게 일, 이 개월 동안 지속이 되는데 매매가는 아직 밀어올리지 못했다. 이럴 때가 너무 좋은 투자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최종 결론은 광주는 전국에서 몇 안 되게 남은 부동산 투자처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금리 인상 시기만 끝나면 광주랑 충청도에 있는 청주 이 두 개를 되게 좋은 투자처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